안녕하세요. 명가건설입니다. 자, 이 댁은 저희가 외벽에 발수 코팅하고 창틀 실리콘 코킹 보수 공사를 한 댁입니다. 여기는 건물 외벽이 그 드라이비트 건물이어 가지고 작업하기 전에 처음에 제가 견적 보러 왔을 때 비가 많이 오는 날 견적을 보러 왔는데 드라이비트가 비가 오면은 물을 많이 흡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발수 코팅하고 외부 창틀 실리콘 코킹을 했는데, 작업을 하면서 저희가 서비스로 여기 창틀 위에 태어나온 거, 요걸 인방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서비스로다가 저희가 그 방수 페인트를 칠해 드렸어요. 창틀 위에 인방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비가 오면 얘들이 그 바닥면이 이제 맞으면서 또 세대 내부로다가 그 물을 많이 흡수해 가지고 누수가 많이 심했었어요. 여기서도 이제 들어가는 현관 입구인데 저희가 이제 그 아이보리보다 좀 더 진한 노란 계열로다가 또 이제 건물도 살려줄 겸 해가지고 이제 방수 페인트도 같이 칠해드렸어요. 자, 지금 제가 그 옆 건물 옆을 한번 가볼게요. 이게 건물 전체를 발수 코팅을 했기 때문에 아마 화면으로도 또 보이실 거예요. 이 드라이비트 자체가 물을 흡수를 하지 않고 지금 물방울이 맺혀 있는 게 다 보이시죠? 네. 그러면은 이걸 차이점을 한번 고객님들도 영상을 한번 보셔야 돼요. 바로 옆에 건물도 똑같은 드라이비트 건물이에요. 자, 이 집은 발수 코팅 했는데 그 드라이비트 판 전체 자체가 물을 흡수한 게 아예 안 보이시는데, 이 댁은 발수 코팅을 안 하신 건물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창틀 위에 그 튀어나온 인방이라 그랬죠? 지금 물을 흡수하는 게 육안으로도 화면으로 보이시죠? 자, 밑에도, 창틀 밑에도 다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세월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이 사람도 나이를 들으면서 병원에 가가지고 치료를 받듯이 건물도 똑같이 관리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이제 거의 일반 고객님들은 잘 모르세요. 이 방수를 하는 건지 발수 코팅을 하는 건지 잘 모르시니까, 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나중에 저희 명가건설 저희 그 네이버 청주시 방수공사를 치시면은 거기에 동영상과 작업 사진과 또 이제 스토리홈이라고 그 문구가 있어요. 거기를 클릭하시면 카카오 스토리로 자동 연결되니까요. 전화번호도 있으니까 한번 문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